네, 안녕하세요. 어, 사랑의 고고학을 연출한 이완미입니다. 어, 영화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이 영화는 어느 고고학자의 러브스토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때 이 고고학자는 약간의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일단 여성 고고학자고 그리고 어, 어디인가에 정규직으로 다니고 있지 않은 어떤 독립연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러브스토리에는 과연 러브, 즉 사랑이 있는가 혹은 없는가를 여러분께서 함께 어, 이제 이 시간 보내면서 같이 생각해보고 대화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배우분들도 한 분씩 인사 말씀 그리고 개봉을 앞둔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옥자연 배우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옥자연입니다. 어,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긴 시간 영화 봐주시고 어, 또 기사 써주시기 위해서 <laughs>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고 시간 지날수록 더 소중해지는 것 같은데 개봉을 앞두고 굉장히 떨레, 떨리고 설레고 그렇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인식 역을 연기한 기윤이라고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아, 네. 제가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 일단 많이 긴장되고 개봉 소식을 듣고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지금 설레기도 합니다. 네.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그럼 본격적인 간담회를 시작할 텐데요. 기자님들이 질문을 준비.